안녕하세요. 안세진 댄스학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삼일 비오는 아침, 아침입니다. 제 방송 봐주시는 형님, 형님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무도장 가시는 분들 즐겁고 행복한 댄스 되시고, 남자들은 나이 먹어서 댄스 못하면 인간 폐인됩니다. <laughs> 어이구, 또 오늘 또 세게 나간다. 강하게 나간다. 남자들은 진짜 육십오 세 넘어서 댄스 못하면요, 뭐 도시 사람들이야 뭐 밭일도 있고 농사일도 있고 경로당도 있고 많죠. 인간 폐인데 진짜 육십오 세 넘은 형님들은 필히 빨리 가까운 댄스 학원에 가셔서 배우시고요. 음, 야, 뭐 나는 뭐 구민회관 동사무소 가서 놀아, 여사님들하고. 뭐 그렇게 해서 노후를 또 편안하게 하시면 좋은데, 우리 인간의 몸에는 적당한 스트레스, 긴장감이 없으면요 일찍 뒤진대요. 이 지구상에서 스웨덴이라는 나라는 요람에서 무덤까지 태어날 때부터 나라에서 복지가 다 돼요. 죽을 때도 나라에서 복지가 다 돼서 근심 걱정, 먹고 살 걱정이 없는 나라가 스웨덴이랍니다. 그런데 자살률은 대한민국하고 일, 이위를 다툰대요. 그러니까 인간은 적당한 스트레스가 없으면 재미가 없거든. 살맛이. 그것도 할, 우리 형님 아버님 결혼해봤지만 뭐 얼마 가요? 아유, 우리 형님들은 또 오래 간다더라고. 부인은 싫어하는지도 모르고. 여자들은 한 삼 개월 지나면 결혼 괜히 했다 그러고, 한 삼 년 지나면 왼수덩어리고 쳐다보지도. <laughs> 아이고, 이것도 오늘 완전히 비오는 날 세게 나가네. 이런 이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닌데, 예, 구민회관 동사무소 그 동기들하고 유치원 어, 어린이들처럼 장난치는 것도 일, 이 년이지 우리 몸의 세포가 움직이질 않아요. 감흥이 없다니까. 한 석 달은 그래도 여사님 보는 낙으로 흥분되고 떨리는 맛도 있지만, 그래도 실전에 가서 모르는 여사님 자꾸 피 터지게 넘어지고 싸우고 머리띠 떨어뜨리고 안경 떨어뜨리고 발도 밟고 발도 밟히고, 어? 음료수도 사주고 음료수, 그 모르는 여자 잡아야 우리 몸에 에, 바이오 리듬이 활성화되고 뇌에 충격을 줘서 오래 산다. 어, 저도 뭐 텔레비 응급실 영화 보면은 어, 뇌가 죽은 사람 전기 충격하잖아.
그래서 전기 충격 줘가지고 살 놈은 살고 갈 놈은 가고 뇌에 충격을 줘야 된다니까. 동사무소 구미회관 가서 맨날 삼 년 놀아야, 삼 년 놀아야 무도장에 혼자 가봐요. 파트너 떨어지고 혼자 가봐. 개팔. 삼 년 세월 다 까먹고 형님 육십오 세 됐는데 삼 년 지나면 육십팔 세네. 육십팔 세 돼가지고 어떻게 또 여자를 사귀냐고. 뭐 돈 많으면 사귀겠지. 돈만, 돈 많아도 안 돼. 돈 많아도 또 그 여자는 또 딴 놈 또 어장관리한다니까. 형님만 치는 게 아니고, 어, 돈 백만 원씩 주는 사람 다섯 명 쫙 관리하는 여자가 많아요. 좀 안세진이 말처럼 현장 춤을 추세요. 자, 요즘에 안세진이 사박사박, 에, 유튜브에서는 인기가 없는데, 에, 와서 보시는 분들, 고수분들은 사박사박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럼 사박사박이 도대체 뭐냐? 어떤 맛이 있느냐? 아, 오늘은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또 이 아침에 잡았습니다. 이 공중제비하는 거 있죠? 기계체조. 올림픽 선수들 마룬가? 그 뭐 있잖아. 안마대. 팍 달려가지고 공중 이, 삼 회전 돌아서 팍 쓰잖아. 우리가 볼 때는 엄청 빠르죠? 근데 그 공중제비한 사람은 공중에서 돌 때 있죠? 한 시간에 영화를 보는 것 같아, 본인이. 우리가 볼 때는 영 점 일 초 사이에 돌잖아. 투툭 그래가지고 도마, 도마, 도마 경기구나, 도마 경기. 박수치고 착지 불량하면 점수 깎이고. 그 도마 공중제비 이 회전 할 때 그 도는 사람은 한 시간 동안 공중에서 도는 맛이라고 하더라고. 우리가 볼 때는 영 점 일 초인데. 그래서 지나온 사람이 다 지나가고 그 공중에서 도는 순간에 영 점 일 초 사이에 부모님한테 뒤지게 맞은 거, 형한테 맞은 거, 남자 선수들. 하여튼 그 다 지나간대요. 사박사박도 마찬가지야. 사박사박 할 때 사박하고 중간에 한번 끊어주거든요. 사박과 사박 사이에 뭐가 있다고. 그 제가 작년에 인가 올 초에 인천 발로만 카바레 갔었어요. 거기 회원 한 분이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요즘에도 어 거의 주말마다 올라오십니다. 아, 주말마다 아니라 한 달에 한두 번 올라오셔가지고 저한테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어 발로만 갔을 때도 그때도 회사 주시고, 또 우리 여선생님 두 명 모시고 갔는데 차비하라고 또 십만 원씩 탁탁 주시고. 에, 아주 그분이에요. 그래서 발로만 갔을 때 다 뭐 공인이니까 말씀드릴게요. 연주자, 그 연주자 짝이, 짝 음악의 대가, 짝 음악의 대가 권희, 권희님이 거기서 연주하는데 저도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갔더니 없더라고요. 그 여, 이제 인천 발로만 오고 형, 우리 저기 아우님한테 수소문했더니 천안으로 내려가셨대.
그래서 제가 또 이제 또 천안 갔죠. 그분을 만나러. 그랬더니 이제 만났어요. 대기실에, 휴게실에서. 예, 혼자 연주하셔가지고, 예, 한 십 분 쉬는 시간이 있나 봐요. 한 이십 분? 그래서 이제 일 하나 먹으면서 그분이 그러더라고. 하, 자기는 쿵과 짝 사이, 쿵 짝이 있는데 쿵과 짝 사이를 크, 지금도 공부하는 중이다. 아, 정말 대박입니다. 정말. 저 역시 지금 말씀드렸죠. 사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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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박인데 사박과 사박 사이, 쿵과 짝 사이, 안세진의 그 짝 사이, 사박 사박과 사, 그 사이, 그 공간을 연구하는 게 도마 선수가, 아, 서수? 도마 선수, 도마 선수가 공중제비할 때 영 점 일 초인데 육십 년, 아니 육십 년, 이십 년에 젊은 선수들 하니까 이십 년 동안 살아온 게 다 지나간다 하더라고. 그거를 개발하셔야 돼요. 사교춤의 매력입니다. 예. 그 사이. 제가 자꾸 이제 우리 형님 언니한테 얘기하지만 삼성, 아, 나 삼성전자 반도체에서 나 상 받아야 돼. 맨날 삼성전자 선전해주네. 삼성전자 일 나노그램. 일 나노그램이 머리카락 굵기를 천분의 일로 나누는 거래요. 그래서 나노그램이야. 나노그램이 삼성전자 반도체, 지금 형님 아버님이 이제 핸드폰 보시잖아요. 거기에 컴퓨터 칩이 들어가는데, 에, 머리카락 굵기에 칩이 들어가 있대요. 그 안에. 아, 오늘 좀 수준 높은 강의하네. 안세진이는 진짜 모르는 게 없어. 무불 통진해. 컴퓨터 학각도 교수가 돼버렸네. 형님들한테 컴퓨터 선정까지 하고. 형님 아버님이 지금 보시는 스마트폰을 딱 깨버리면 거기에 반도체가 있는데 머리카락 굵기 네 개가 있대요. 그게 일 나노그램. 그러니까 비싼 스마트폰일수록 그게 많이 나누는 거야. 머리카락을. 막 천분의 일, 만분의 일. 그러니까 권희님이 말한 쿵과 짝 사이 음악을 나누는 거나 삼성전자 반도체에서 머리카락을 천분의 일로 나누는 거나 안세진이 사박과 사박 사이에 음을 나누는 거나 도마 선수가 공중에서 이 회전 할 때 그 이 회전 할 때 맛을 느끼는 거나 다 일맥상통. 논어에 나옵니다. 논어편. 논어편 부자 유친에 보면 일맥상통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부자 유친 삼십오 장에 보면 아들과 아들이, 아니지, 아버지와 아들이 대화를 합니다. 그래, 니놈하고 나하고는 통하는 게 있구나. 일맥상통이니라. 논어.
부자 유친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일맥상통. 이렇게까지 얘기해도 사박사박을 안 배우러 오시는 형님, 이 순간에 이 방송 보시고 내가 오늘은 안세진한테 가서 대가리 터진 애 떨어져 사박사박은 배우마 안 배우신 형님, 유에스비조차 안 사시는 형님 아우님, 진짜 사교댄스 더 이상 구제불능이야. 방법이 없어. 더 이상 안 늘어. 거기가 한계야. 지금 추시는 게 한계야. 더 이상 안 늘어. 사박사박을 안 배우시면. 어, 그, 이 마라토너 선수 있죠? 마라톤 선수. 마라톤 선수가 삼십오 킬로미터 이상 넘으면요, 사십이 점 일구오가 마라톤이래요. 마라톤 선, 마라톤이 사십이 킬로미터 뛰고 백구십오 미터 뛰는 게 마라톤이랍니다. 삼십 킬로미터 넘으면 그때부터 피안의 세계가 열린대요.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 아, 고통을 잊는다고 하더라고요. 고통을 잊어. 삼십 킬로미터 넘으면. 그럼 그때부터 화, 우리 뇌에 환각물질이 나온대요. 환각물질. 이 환각물질이라는 것은 어, 생명 연장의 물질입니다. 어, 오늘 또 생명공학까지 또 강의하네. 아, 또 뭐 반도체 교수에다가 뭐 의학 강의에다가, 야, 이런 안세진이가 왜 씨 뭐 학원 임대료 씨 못 내고 맨날 질질대고 막 대출이 많아가지고 지금 뭐 <laughs> 금융강동이 금융위원회 뭐 씨 편지를 쓴다는 둥. 아, 진짜 재능이 아깝네. 그 환각물질이 뇌에서 나오는데 그게 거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 형님 아우님 저 빠찡꼬 하잖아. 정성 카지노 카드 하러 가면 삼 박 사 일을 카드에도 안, 안 뒤진대요. 우리 형님 아우님 삼 박 사 일 저 고시 공부해봐. 죽잖아, 공부하다가. 왜? 자기가 싫어하는 것은 환각물질이 안 나와요, 뇌에서. 고스톱 삼 박 사 일 쳐봐. 환각물질 나서 안 죽는다니까. 일주일 내내 밤새도. 근데 형님 아우님 공부해봐. 죽어. 삼 박 사 일 공부하면. 이 뇌의 환각물질이 생명 연장의 그 단백질이랍니다. 근데 그게 마라톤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야. 고스톱 들어도 나오고, 카드 정성 카지노 가서 카드 할 때도 나오고, 또 우리 형님 아우님 여사님 애인하고 밤에 응응응응 낮에 엠티 가서 응응응 할 때도 나오고, 훌륭한 노래 들을 때도 나오고, 좋은 음악 들을 때도 나오고, 다 애기들 볼 때, 손주들 볼 때도 그 환각물질이 나온대요. 우리 형님 아우님 손주들 보잖아. 손주들 보면 똥도 먹고 싶다면서요? 전 아직 손주가 없어요. <laughs> 우리 자, 이제 자식들이 어디 사는지도 모르지만. <laughs> 그 손주들 그 재롱 떠는 막 그런 거 볼 때, 그런 거 볼 때 우리 뇌에서 환각물질이 나와서 어, 생명 연장의 수단이 된다. 만병통치약이 된다. 오미크론도 막을 수 있는 게 뭐다? 예방주사가 아니야. 환각물질이다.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온다? 안세진이 사박사박 춤을 배우면은 환각물질이 나온다. 아, 이렇게 설명해도 음, 개소리 뻥소리를 아시고 안 오시면 안 돼. 그래서 이 환각물질이 조용필이가 막 가서 공연하면요, 옛날에 한 오십 년, 육십 년 전에 이화여대 크리프, 어, 크리프 리차드가 어, 공연 왔대. 그러면 여대생들이 다 팬티, 브라자 집어 던진다고 하더라고. 너무 좋아서. 왜? 뇌에서 환각물질이 나온다니까. 뇌에서 환각물질. 그게 우리 몸의 생명 연장의 수단이다. 노화의 노화 방지다. 노화도 방지되고. 그러면 형님, 아우님이 뭐 지금 팬티 집어던졌으면 공연장, 조, 조용필이 공연장 가려면 돈이 A석은 오십만 원? 그 조용필 공연이 매일 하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또 고스톱 삼 박 사 일 치면은 힘들잖아. 안세진이 사박사박 배우면 네 시간이면 배워요. 진짜. 어, 네 시간에 배운다니까. 거기서 요번 영상 보세요. 손기술이 이십 몇 개 나와. 사박사박 하나 가지고. 그래서 우리 생명을 연장시키는 기술이 사박사박이다. 뭐 오늘 뭐 의학 얘기도 하고 반도체 얘기도 했는데 더 이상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어, 뭐든지 과유불급. 이것도 역시 노노편에 나옵니다. 노노편에 에, 어, <laughs> 부자 유친 삼십삼 편에 나와요. 아버지와 아들이 너무 오랫동안 얘기하니까 옆에서 엄마가 돌아가지고 부엌에서 아, 딸 좀 잠들 좀 자요. 저 밤새도록 이제 이빨 까대고 있어. 그게 바로 과유불급이야. 가지고 <laughs> 개똥이 엄마가 개똥이 아버지하고 개똥이가 밤새도록 저기 부자 유친하다가, 응? 개똥이 엄마가 과유불급이야 그만해 잠들자 아이씨 해가지고 불을 껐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할게요. 우리가 똑딱 있죠? 똑딱. 똑딱이 일 초잖아. 근데 지구상에는 어느 시기에는 그 똑딱이 백만 분의 일 초가 있대. 백만 분의 일 초. 야, 우리 이런 얘기하면 모르시, 진짜. 그래서 사박사박을 배워야 된다니까. 안세진의 지루박은 여섯 박이 아니에요. 궁자, 궁자 여섯 박이 아니고 그 여섯 박을 백만 분의 일 초로 나누는 기술이 있습니다. 안세진의 손기술! 영상 보고는 몰라. 직접 배우셔야 돼. 영 점 일 초를 백만 분의 일 초로 나눈다니까요.
똑딱, 그 지루박을 똑딱을 백만 분의 일 초로 나누는 기술, 그거를 배우면은 무아지경으로 가고 환각물질이 뇌에서 나옵니다. 그 영국에 있나? 그 시계가 스웨덴, 스위스에 있나 봐요. 스위스. 그 시계는 백만 분의 일 초가 틀린데요. 그 지구가 사 년마다 한 번씩 윤, 저 윤년 있잖아요. 윤년. 역시 안세진이 아침에 또 년자 안 붙이면 안 되겠네. 이천십팔 년 <laughs> 십팔 일. 예, 전년, 이 년, 쌍팔년도, 쌍년. <laughs> 연년이 또 나오네. 아, 뭐 전화 왔네. 안 받아보라. 전화하는데, 어, 여자네? 아이씨, 여자 전화 왔네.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그러고 보니까 여자잖아. 아, 나 빨리 끝나, 방송 끝나고 받아야 돼. 내가 해야 되겠다. 또 여자라면 또 제가 또 버선발로 튀어나가잖아요. <laughs> 우리 학원이 이 층인데 벌써 딱 봐요. 창문 밖으로. 그리고 우리 여선생님들 오면 내가 그냥 버선발로 계단 밑에까지 뛰어내려가. 여선생님 너무 반가워가지고. 아, 이, 이쯤에 또 성경 말씀. 내 이웃을 탐하지 말라. 내 이웃의 여자를 탐하지 말라. 마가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 말씀. 어, 어디까지 얘기했지? 아, 백만 분의 일 초. 똑딱을 나누는 거야. 백만 분의 일로. 권희 음악 아까 얘기했죠. 권희 씨. 얼마 전에 통화했더니 여수에 계신다 그러는데 다시 천안으로 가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수에 있다고 방송했더니 제 학생 한 분이 하동에 계시는데 전화 문자 왔어. 아, 안세진 씨 방송 보고 여수에 가, 갔더니 권희 씨가 있다고. 그래서 어, 왜 아는 체 좀 하셨, 하시지 그랬어요. 했더니 아, 다음에 가서 아는 체 한다는데 그 후로 아직까지 문자가 없어요. <laughs> 에, 실합니다. 그래서 다시 천안 가신다 하더라고. 어, 그래서 저도 요즘에 천안에 사백 평짜리 무도장이 오픈했대요. 어, 저희 수요일마다, 이제 월요일마다 천안서 어, 세 시간 기초발 배우러 오시는 분 계시는데 말씀하시더라고. 월요일마다. 그래서 이제 천안에 한번 가, 갈 예정인데, 그 권희님도 쿵과 짝을 <clears throat> 개발한다. 쿵과 짝을 지금 개발 중이다. 더 공부해야 된다. 되게 겸손하세요. 아, 연주만 삼십 년, 사십 년 하셨는데 아직도 공부한다 그러고, 어, 아직도 공부하신다 그러고, 아직도 쿵과 짝 사이를 연구한다 그러고, 제가 존경해요. 그래서 제가 천안까지 가서 만나 뵀잖아요. 존경한다 그러고. 예, 사람은 항상 그렇게 배우는 사람을 존경해야 돼요. 한 분야에 오래. 그래서 오늘의 주제 사박사박은 꼭 배우자. 그리고 안세진이는 여섯 박을 여섯 박이 아니야.
여섯 방마다 나노 삼성 뭐 백만 분의 일천은 못 나눠도 아, 삼성 반도체 머리카락 굵기를 천분의 일로 나누듯이 에, 쿵과 짝 사이를 천박자로 나누는 게 안세진의 에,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 안세진 춤을 출 때는 형님 아우님들이 에, 뇌에서 환각물질이 나와가지고 오미크론도 이기시고 코로나 십구 병도 이기시고 노화도 방지돼서 백팔 세까지 댄스 하시고 또 백팔 세까지 사시면서 또 이쁜 여동생들 주렁주렁 은행나무에 열리듯이, 아직 은행나무 보이네. 안세진 학원. 자, 미아역 미아역 일 번 출구 앞에 은행나무 보이죠? 은행나무에 은행 주렁주렁 여듯이 연인들도 좀 주렁주렁 달고 사시라고. 제가 진짜 아우 예 안세진이가 우리 형님들한테 충정 어린 마음으로 사교댄스 강의합니다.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요. 무엇이 중요한디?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지금 형님 아우님이 드시는 음식이 중국산인지 한국산인지 또 재료도 좀 알면 좋아요. 이 차, 어, 좀 알고 놀자 이거지. 아, 안세진이 춤은 백만 분의 일로 나누는구나. 쿵과 짝을 여섯 박이 여섯 박이 아니고 육백만 박자구나. 육백만 박자. 한 박자가 쿵짝쿵짝 여섯 박이니까 한 박자마다 백만 분의 일로 나누면 육백만, 육백만 분의 박자구나. 예, 그래서 그 우리가 마지막으로 아직도 이제 수학 공부 잘하시는 형님 아우님 계셔서 수학도 안세진이 또 수학 강의한다. 일을 나누면요, 일을 나누면 영 점 일이 돼요. 또 일을 나누면 영 점 영영일, 영 점 영영일. 그래서 일을 무한대로 나눌 수가 있대요. 하, 그 무한수라 그래, 그거를. 무한수. 아, 진짜 안세진 수학도 잘했어요. 돌대가리 그거밖에 몰라. 무한수. 일을 무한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했잖아. 또 종교까지. 하나의 티클 먼지에도 온 우주가 담겨있니라. 형님 아우님 눈에 안 보이는 이 먼지도 무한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물며 쿵과 짝수를 무한대로 나눌 수 있다니까 그거를 개발하셔야 됩니다. 그 원리를 알고 있는 안세진이한테 춤을 배우시란 얘기예요. 너무 답답해. 그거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요. 무한대. 일을 무한대로 나눌 수 있다. 그걸 무한수라 그래. 그래서 이번에 우리나라가 에, 미국에서 무슨 퓰리처상을 받았대요. 수학, 수학 노벨상. 수학 노벨상을 받았다고 하더라고. 어, 영원히 풀 수 없는 수학이 있대요. 그걸 풀었나 봐요. 근데 그 사람이 한 말 있어. 젊은 사람이에요. 나도 몰라, 저생. 인생을 살아보니 인생은 굽은 직선 고속도로보다는 고속도로보다는 대한민국의 산길 있죠. 구불 아리랑 고개, 뭐 무등산 고개, 박달 고개. 인생을 살아보니 고속도로 길보다는 구불구불한 길이 더 좋더라. 실합니다. 이거 방송에 많이 나왔어요. 신문도 맨날 요즘에 이 사람 얘기야. 인생길은 굽은 길이 좋은겨. 이렇게 돌아가고 굽고 자기는 그게 좋더라. 그렇게 인터뷰하는 거 보고 어, 형님 아우님 인생 사시라고 힘드셨을까? 아우들은 뭐 어, 형님들 월남전 갔다 오고 힘드셨죠. 예, 그게 다 에, 죽을 고비도 많이 넘기시고 감옥도 다녀오시고 그게 좋은겨. 구불구불 굽은 길이 좋은 거다. 예, 그래서 댄스도 여기저기 많이 예, 다니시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안세진한테 육백만 분의 일 박자를, 이건 뻥이고, 하여튼 이것도 이것도 진짜 들으면 안 돼. 제 말은 좀, 좀 과장법 있어요. 과장법. 아, 엄마가 자식한테 나가 뒤져! 그러면 진짜 자식이 죽길 바라는 엄마가 몇 명이나 있습니까? 물론 자식이 죽길 바라는 엄마도 있지만 대부분 정신 차리라는 얘기에 그, 그런 욕구지. <laughs> 그 엄마가 이놈 저 나가서 뒤져! 그러는 엄마 이게 죽길 바라요. 그냥 형님 아버님들 제가 육백만 분의 일 박자라는 건 뻥이고 그냥 육십 분의 일 박자. <laughs> 꼬리 좀 내리자. 육십 분의 일 박자는 하셔야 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오늘 방송 진짜 마칠게요. 아유, 뭐 몇 마디 한 것도 없는데 오늘은 막 반도체 강의도 하고 논어 강의도 하고 막 성경 말씀도 하고 <laughs> 여러 가지 막 하나님 말씀도 하고, 예, 그 그래요. 또 전화 오네. 어디 보자. 어, 여자네. 안 받아? 오늘 안세진 세게 나간다. <laughs> 오늘 안 세게 나간다. 어, 여자네. 왜 이렇게 아침부터 여자들이 전화하고 난리야? <laughs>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사박사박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 다른 건 안 배워도 사박사박은 배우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 복 많이 받으시고 행운 함께 하시고, 안세진이 유에스비 팔아요. 자막 나온 거 아, 팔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팔더라? <laughs> 아, 조교 선생님 여덟 명 있습니다. 아, 조교 선생님 현장 실습 문의하시고요. 아, 처음부터 안 돼요. 얼굴도 모르는데 어떻게 갑자기 현장으로 내보내요. 큰일 나게. 그래도 적어도 안세진 학원에서 한 열 시간, 이십 시간 해보시고 인성이, 인성이 매너가 합격하신 분에 한해서만 현장 실습 보내니까 양해 바라고요. 또 제 영상 말고 다른 거 어려운 거 있으면 가지고 오세요. 저도 같이 해드릴게요. 뭐, 뭐 같이 공부하는 거지 뭐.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저는 제 것만 고집하지 않아요. 저도 또 하나 배우는 거고. 어, 그래서 나이 먹었어도 배우는 사는 나이 먹은 게 아니다. 나이를 안 먹었어도 안 배우는 놈은 나이를 먹은 거다. 그런 또 뭐 속담도 있듯이, 에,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도반입니다. 도반.
동기는 나이가 똑같은 게 비슷한 게 동기야. 도반은 위아래가 없어. 삼십 년 차는 나이 있는 사람들이 같이 공부하는 걸 도반이라고 그래요. 안세진이 학원에 오시면 다 도반이 됩니다. 자, 진짜 마칠게요. 끝까지 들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